이곳은 일 호선 해안역입니다. 해안역 일 번 출구로 나가면 맛집이 있다고 합니다. 예. 해안역 일 번 출구. 아따, 계단 높다. 집에서 일부러 맛집 찍으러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집에서는 또 상당히 먼 거리고요. 제가 잘 안 찍는 어, 동구죠. 해안역 일 번 출구. 제대로 왔겠지? 여기가 육교가 있고 이쪽에 바로 밑에 아나고 꼼장어집이 있다는데, 자, 이게 잘 보셔야 됩니다. 두 군데거든요. 저기가 한 개 있고 여기 바로 밑에 하나 있어요. 예, 여기가 있고 저기가 있고 여기가 있고, 육교를 기준으로 두 군데 중에 어디가 <laughs> 더 나은지 몰랐는데 저기랍니다. <laughs> 저기랍니다. 건너갈게요. 야, 혼자 찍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이게 저기 계시는 어 유튜버 분이 저기 계시는 유튜버 분이 여기 꼭 가보라고 추천했던 곳인데 제가 같이 갈 멤버가 없어가지고 맨날 못 갔었거든요. 그래서 두 군데 중에 맨날 저긴 줄 알았는데 저기네요, 저기. 야, 혼자 왔었으면 다, 다른 데 찍을 뻔했다. 똑같은 사장이 똑같은 곳인데 아무튼 맛이 좀 다른데 저기가 더 맛있대요. 저기입니다, 저기. 음, 저기 유튜버 분께서 실시간 방송 때 내가 저 자주 놀러 가거든요. 근데 맛집 추천을 해달라고 하니까 저기가 맛있다 하더라고요. 두 군데인데 여기가 맛집이다 했는데 저는 저기로 이해를 했었고, 근데 저기네요.
본점이잖아. 본점 저기 있잖아.
맞네. 나는 여기가 자, 장사 잘 된 게 여기고, 아 저기고, 여기가 분점인 줄 알았어요.
네가 준 것도 여기야. 여기가 본점, 본점 저기 있잖아.
저기 있네.
여기가 본점인데 저서 한번 사람이 많아 저서 먹는데 맛이 틀려. 씨, 뭐 그래가 이제 그만.
무조건 무조건 여기.
뭐라.
알겠습니다.
안쪽에 나올 줄 알아.
예. 보세요. 단골 단골 맞네. <laughs>
그래서 얼마입니다. 네?
짝지마 짝지마.
아, 아, 오늘 여기 맛집 좀 소개해 주라고 들어.
아나고 곰장어 거의 안 먹습니다.
먹어봐라.
예. 어, 메뉴가 많네요. 저, 저 두 개 아닙니까? 앞쪽에? 맞죠?
저는 저 뼈 없는 닭발도 맛있다.
아.
이거 다 맛있어 이게. 어? 내 물.
유도, 유도, 유도 잘, 유도 잘하잖아요. 유튜브에 한 분 올리신 분이 있긴 있는데.
얘, 얘 올리는 거 형뭐 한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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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몇만 명 봐요.
예예, 한 분 올리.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내가 들어왔잖아.
감사합니다.
어차피 유명한 맛집이라서.
안 하고 내가 먼저 시켰는가요?
네.
꼼장어 시켰나?
꼼장어, 꼼장어 바꿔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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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십시오.
어, 꼼장어.
예.
이거 아니다, 꼼장어.
먹고 좀 이따 그냥, 그냥 휴가, 휴가 내가 한 이, 삼 일 있다 가려고.
아, 고맙다.
예.
이거 맞습니까? 시 벌건 거.
음. 꼼장어. 정말 이, 일주일에 많게는 세 번, 적게는 두 번, 삼 년 동안 그래 댕겼다, 이 집에. 완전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도 이런 브이아이피가 없지. 내가 서울에서 내려왔는데 알, 아는 거 봐라. 여기 이천삼 년, 삼 년도, 이천십삼 년, 사 년도에 댕겼는데, 한 이 년, 삼 년 만에 와도 알, 알더라니까.
바로 알아보시네, 바로. 짝지, 짝지 바뀐 것까지 알고 있네.
착시 바뀔 거야. <laughs> 어, 서울에서 먹는데 얘가 내만큼을 왔는데, 진짜 맛있다고 내 얘기했는데, 아, 내가 얘도 이제 촬영을 하니까 찍어가지고 진짜 맛집이다.
예. 음.
올리, 올리, 올리라고.
유튜브, 개인 유튜브 하세요?
예, 예, 맛집 찾아다니, 아, 올리.
예, 맞습니다.
음, 감사해요. 이야, 맛있는 거 좀 드려야 되겠네.
어. 어머, 어, 어, 이미 유명한 집이셔가지고, 뭐, 너무, 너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laughs> 그래도, 그래도,
옛날에는 뭐 저 밖에서 막 앉아가 많이 기다렸다.
그래 말이라.
그 오늘 일부러 여섯 시 오자 한 거예요. 기다릴까봐.
옛날에는 진짜 일주일에 뭐 두, 두 번, 세 번씩 가지고.
그래가 저쪽, 저쪽 분점도 냈는데 지금 저 아직 같이 해요?
예.
어, 네.
똑같은 거예요.
근데
길 건너?
사장님 똑, 사장님 똑같은 거예요?
길 건너는 아니.
아니죠.
전에 처음부터 원래 받았잖아.
이제 안 해. 예. 처음엔 같이 하다가, 예.
그렇지.
응.
맛이 살짝 틀리더라고. 그래가.
음.
사장님.
꼼장어를 안 먹거든요.
어.
이 안주를, 아, 오늘은 안 하고 꼼장어에 한 잔 먹고 싶다는 생각이 없어요. 보통 드시는 안주도 있잖아요. 편육부터 해가지고 있잖아요. 대부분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것들이거든요. 닭발 이런 것들, 편육 안 먹거든요. 저 맨날 물어보는 거예요. 맛있냐고. 근데 그때 뭐 진짜 일주일에 두 번씩 갔던 단골집 지리는 데 있다 이렇게 하는데 말만 딱 들었는데 와, 그 집은 딱 맛있겠다.
엄마는 잘 굽, 잘 굽거든.
깍지
맨날 어. 근데 내 나는 조금만 더 구웠으면 좋은데 엄마는 한번 삶아 놨기 때문에 그냥 뭐 대충 대충 예, 뭐, 예, 뭐 이러면 그냥 다 좋아했거든 엄마는.
겉만 입으면 오
여자들이 이거 억수 좋아하거든. 여자들이 더 좋아한다고 여기 오면 여자들 많이 온다. 젊은 여자들.
시간이 시간이 이제 퇴근 시간이 되면 될수록
피부 미용이 좋거든.
가, 감사합니다. 진짜 거짓말이고 제가 제가 사는 겁니다. 원래 촬영 나로 댕기면 제가 사요. 그러니까 데리고 댕기면 내가 이런 데 혼자 못 오잖아. 일 인분 못 먹잖아요. 어, 이거는 잘하, 이거는 내 혼자 와갖고 혼수돼도 되긴 되겠다.
저번에 네가 산다 그랬나?
제가 산다 그랬죠.
내가 뭐 사는 거야 너 사는 상관없는데.
아, 제가 제가 산다. 덕분에 맛집을 알았기 때문에 많이 먹습니다.
동안이라는 소리 많이 안 들었나? 난 존나 어리게 봤거든.
동화는 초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들었습니다. 선배님도 동안입니다.
응?
동안이라고요.
그건 배워 먹고.
전 사십 대인 줄 알았어요.
사십 대긴 사십 대잖아.
아, 오십 대 아니에요?
어? 돌았나, 이씨. 어.
화질이 좋아지니까 조금 더 잔주름이라든지 이런 게 보이지, 화면.
근데 실제는, 아, 이거,
아, 실제 동안이에요.
실제 보는 거하고 유튜브 보는 거하고 어때? 실제가 낫나? 유튜브 보는 게 낫나?
실제가 나요, 실제가.
실제가 나?
예, 실제로 보니까 눈에 쌍꺼풀도 있네요. 알게 모르게. 그리고 안경 꼈을 때 약간 지적인 외모 이미지와
원래 안경 끼는데 집에서는 안 껴요. 일할 때는 안경 안 끼면 저, 저 피씨 모니터가 돼. 글자가 안 보여.
핸드폰을 보시잖아요.
어?
자막 핸드폰을 보시잖아요.
뭐?
자막. 아, 댓글.
아니 아니 일할 때 우리도 글자 보면 희미하게 비다고.
아, 일할 때. 아, 그 뭔데요? 노안이에요?
노안이라고 말해. 노안이지 뭐 근신지 뭐. 이 나이 되면 이제 노안도 온, 온다 좀. 니도 니도 얼마 안 남았다. 니도 금방 온다.
눈부터, 눈부터 안 좋아진다 하더라고. 와, 이게, 이게 재밌네. 뭐가 삐쭉삐쭉 나오네? 뭔데요? 촉수인가?
그렇지. 척수라고 척수. 그 이제 뭐 내장
뭐 쭉 나오네.
뭐 척추 우리로 치면 척추라 척추에 비슷한 그런 거지.
이 쭉 나오는 게 시... 힘줄만 그쪽에.
중심의 힘줄이지.
아, 이게 나와야 신선하다고는 아, 알고 있는데.
근데 이거 막 징그럽다 여자들 같은 경우에 못 먹는 애들 같은 경우에 막 징그럽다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런 애들, 애들도 있어.
오늘 재밌는 것 같은데.
그때는 완전 이제 개소리 개 장군충에 싹 이제 그때는 이제 블랙 가는 거지. 하면 하면 딱 뭐하는 어떻다는 걸 하면 딱 나온단 말이야.
맞다. 어이들.
다음 멘트가 뭐 나올 걸 하면 예상.
갑자기 안 하고 서비스가 나왔습니다.
이 꼼장어도 원래 이마에 안 주는데 많이 준 거야.
아, 그 멘트는 빼, 빼셨어야죠. 원래 이만큼 주는 걸로 해, 찍어야지. 찌깁니다, 찌개요.
참 인연이라는 게 참 좋나 맞지? 희한하다 희한해. 내가 있던 곳에 씨발 후배로 딱 들어가 있고.
제가 자, 그때 자동차 얘기해서 헷갈리면 안 됩니다. 자, 자동차 타이어나 자동차 부품 공사판 이게 막 이런 공사장에 같은 거지, 공장에.
왜? 왜? 그, 그런 얘기를 전혀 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자, 자동차 얘기를 자주 해서.
공간하기가 어려웠어. 어이면 그것도 핑계일 수도 있겠지. 귀찮다 이거지. 네가 꼽아라 그냥 그런 그런 그거지 그냥.
그러니까 네가 뽑는 거에 내가 훈수는 훈수는 뚫 수 있으나 내가 훈수를 받긴 싫다.
어. 아니 훈수가 아니고 그냥 귀찮다는 얘기.
그래.
그거 한 한마디로 그거지.
<laughs>
핑계.
아, 알겠습니다. 자, 이제 아나고를 한잔 하겠습니다.
안 하고 살살 녹는다. 또 또 다른 어 특미다.
근데 형님 대구 내려오면 연락 주십시오. 그래서 내가 오늘, 오늘 또 어제 보면 솔직히 말하면 이제 처음 만난 거라 그러잖아.
음, 맞습니다. 처음 만났어요.
어, 내 짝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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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왔네 이카잖아.
하.
짝지하고 뭘 뭘 하려고 생각했는데 네가 형님 까마이
되게 좋아요, 사람. 진짜 좋아요.
알았다.
그거, 그걸로 하면은 동시 송출도 돼요. 트위치랑 유튜브랑 뭐 동시 방송도 되고. 그래도 나름 족발 편육 보쌈이 많은데 그래도 족발 좀 더.
족발이 내가 얘기했잖아.
지금은 이제 직장 생활이 있다 보니까
시간 날 때마다 저는 거의 경북 애들은 본단 말이야. 그럼 전라도 가면 전라도 애들도 본단 말이야. 아마 뭐 평추가 평 뭐 신메뉴잖아. 서울에 있다가 이제 제대로 왔는데 신메뉴를 어떻게 알아? 이거는 몰랐던 목표
시, 양념구이. 이거는 마요네즈 찍어 먹어야 돼.
칠 년, 칠 년, 칠 년, 칠 년 됐지.
갑자기 난 양, 나타난 양념구이가 뭐냐고 물어봤죠, 나한테.
마요네즈네.
음, 마요네즈 찍어 먹어요.
에, 그렇지. 있는데 혼자 하니까 뭐 자주 이제 회사 사람들하고 형님 그것도 한두 번이지. 팔 년 하다 보니까 그 안주의 선정 기준은 확실하다. 그 밤샘이 밤샘이 방송할 때는 족발, 족발, 치킨.
통 치킨.
어.